토스뱅크가 본격 출범하면서 인터넷 은행판의 삼국지 시대가 열리게 됐습니다. 토스는 카카오뱅크, 케이뱅크와 비교해 압도적인 중금리 대출 확대에 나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앵커리포트입니다.
금융위원회가 모바일 금융 플랫폼 토스를 운영하는 비바리퍼블리카의 인터넷 전문은행 본인가를 승인했습니다. 이로써 인터넷은행은 카카오뱅크와 케이뱅크에 이어 토스뱅크까지 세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보시고 계시는 채널 유튜브 라이브 채팅을 통해서 속사와 잘 안 들리시거나
토스뱅크는 이르면 오는 9월 공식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업계에서는 제3의 인터넷은행이 가져올 메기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로 채팅창에 알려주시면 저희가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스뱅크는 출범 후 올해 말까지 중금리 대출 비중을 전체 대출의 34.9%로 맞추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2023년 말에는 중금리 대출 비중을 전체 44%까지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카카오뱅크와 케이뱅크의 중금리 대출 비중은 각각 10.2%, 21.4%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금융당국이 중금리 대출 확대를 압박하는 데 따라 카카오뱅크와 케이뱅크는 2023년까지 중금리 대출 비중을 30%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들은 토스뱅크의 공격적인 움직임에 대한 대응에 나섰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새 신용평가 모델을 적용하고 중신용대출 상품의 최대 한도를 1억 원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뱅크 역시 신용평가 모델의 고도화와 1조 2,500억 원 규모의 역대급 유상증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공통적으로 주셨던 질문 몇 가지를 모아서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홍민택 토스뱅크 대표는 오늘 기자간담회를 통해 2천만 명이 사용하는 모바일 앱 토스를 기반으로 이르면 9월 말 토스뱅크 서비스를 공식 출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은행들 그리고 다른 인터넷 전문은행들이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